알림 설정 한 번씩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요정. 오. 그래도 이 정도면은 요정 이 정도면은 깔끔하다 이거. 돌릴게요. 그렇지. M O 예. 좋아요. 이거를 넣고 이렇게 합시다. 오케이, 이깁니다. 그렇지. 그렇지. 아주 좋아요. 마녀? <laughs> 이게 뭐. 아니, 안 해요. 이거는 이걸로 갈게요. What the? 아니, 잠깐만. 예? 보호술사 넣어줍시다. 신기해? 나도야. 야, 라칸. 아, 아니요. 왜일까? 야, 이거 왕실 근위대까지 떴으면은 애초에 그냥 레전드였겠네. 그냥 요정하라고. 아, 꼬리빨이구나. 왜 삼성인가 했네. 오케이. 1등 컷. 네. 이거는 이걸로 찍을게요. 네. 이렇게 갈게요. 오히려 7 요정 되면은 되겠네요. 오케이, 일단 한 명 끊었고. 아, 근데 저 모데카이저 재밌겠다.
오, 나이스. 이러면은 좋아요. 예? 아, 이건 아닌 것 같아. 아닌가? 아, 이거는 이미 그거니까 패스하고. What the? 이거를 돌려? 나 앞에서 버틸 거야. 나 밀려 뽑았어. 아니 이건 또, 아니 요정 하라고 이게 돼버렸는데. 아, 잘 버텼는데. 그렇지. 나 버틸 거야. 나 계속 버틸 거야. 나 계속 버틸 거야. 헐. 와, 안 죽는데 앞라인이? 얘 일성이야. 일단은 너무 여유롭게 구요정을 완성했습니다. 오케이. 아이고, 하이요. 네, 지금 공속, 오, 얘네 그냥 다 빼자. 괜히 자리 차지만 하고 힘들다. 어쨌든 이거 한 번은 써야 되거든요. 이렇게 쓰겠습니다. 이거 쓰는 이유는 이게 간단한 되니까. 아니, 카타 그냥 저거 템을, 모르가나 줄까?
뭐야 이거? 아니 뭐? 어? 너는 그냥 버텨 이씨. 너의 목표는 그냥 앞에서 버텨. 에이씨, 그냥 포기해. 카타야, 너는 앞에서 그냥 버텨. 그렇지, 잘 버틴다 우리 카타. 그래, 그 정도면 많이 버텼어. 아, 근데 뒷라인이, 아, 오케이. 잘 가시고. 자, 이렇게 해서 이 두 번 연속 1등 달성했습니다.